팔 관에 지금 불이 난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연기가 그냥 뭐 테너 빨리 뿌렸네요. 어. 소화전 테스트. 아, 잘 나옵니다. 한번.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명 하신 분
자, 소화기 아, 사행 그 시범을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춘천 춘천동에 있는 춘천소방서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방관 박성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훈련을 저희가 나와서 보고 있는데 대부분 분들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우르르 나오셨죠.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왜 오늘 이런 거를 하는지, 이렇게 가끔 뉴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건물에서 화재가 나서 이제 죽었다 이런 거 가끔 보신 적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건물에서 화재가 나면 사람들이 불에 타 죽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또, 어, 왜 대피를 못했을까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시지 않으셨나요? 근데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탄 나무도 불 한번 붙이면, 저희 모닥불 같은 거 엠티 갔을 때도 뭐 하시거나 그런 적 있잖아요. 연기가 엄청나요. 근데 실제로 저런 데 안에서 건물 밑에 된 밀폐는 아니지만 안에서 화재가 막 연기가 나면 사람이 미처 대피할 새도 없고, 그러다 보면은 그 안에서 진짜 이렇게 시꺼먼 연기가 내 앞에 왔을 때 한 모금만 먹어도 바로 쓰러져요. 그 즉시 진짜 짧은 시간 안에 사람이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법으로 정해놨어요. 테두리 안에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일 년에 두 번씩 훈련을 하게 돼 있는데, 저희 소방서에서 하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화재 났을 때를 가정해가지고 이제 핵심적인 거는 대피, 초동조치, 뭐 운반 이렇게 있어가지고 거기에 핵심은 빨리 대피하는 거예요. 빨리 신고하고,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서 있는 거는 소화기하고 아까 물 밖에서 안에서 쏘는 거 보셨죠? 예, 그거는 그 임무를 맡으신 분들이 하는 거고, 핵심은 화재가 났을 때 건물 안에서 얼마나 빠르게 대피해서 인명사고를 줄일 수 있느냐, 이거라서 저희가 와서 하시는 걸 보고 저희가 또 평가를 하고 또 미비된 거나 어떻게 하면 좋게 더 잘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니까 그렇게 훈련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 소화기는 여러분들이 아주 많이 보셨겠지만 한 번도 사용해 보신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얼마나 뭐 효과가 있을까, 요 조그만한 게. 근데 이 소화기는 되게 강력해요. 이따가 휘발유 붓고 불을 붙이면 알겠지만, 그리고 이거의 장점은 일단 무게는 삼 점 삼 킬로그램고요. 친절하게 써 있어요, 여기. 아주 친절하게. 그리고 소화기를 보시면 에이비씨라고 써 있는데 이게 적응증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한마디로 어떤 화재든지 간에 이거를 뿌리면은 끌 수 있다. 당연히 분말이니까 전기화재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안에는 밀가루 같은 하얀 분말, 완전 하얗진 않지만 분말이 들어가 있어요. 그거를 꽉 압축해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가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부탄가스처럼 불활성 가스를 꽉 밀폐해가지고 같이 넣어놨어요. 이 약재가 같이 나가게끔. 지금 사용하는 방법은, 아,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요즘에는 이 게이지가 달려 나오는데 혹시라도 지나가다 보시면 가운데 녹색이 있어요. 요만큼. 그 안에 들어가 있어야 얘가 정상 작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내부에서 사-, 사용하면 상관이 없는데 외부에서 지금 같은 경우에 사용을 할 거예요. 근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 이 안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유치원생들은 막 대답 잘하던데. <laughs> 이 안에 분말, 밀가루 같은 가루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쭉 누르면 가스 때문에 이렇게 나가겠지만 바람이 이렇게 불으면 가다가 말고 저한테 오겠죠. 바람이 이렇게 불으면 이쪽에서 바람을 등지고, 그리고 이 안에는 가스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누르면 어 꺼진 것 같아가 아니라 끝까지 다 눌러야 돼요. 한 번에. 누르고 떼고 누르고가 아니라 무조건 한 번에 끝까지.
노즐을 앞에다가 예, 하실 거니까 보세요. 이쪽으로. 자, 요 가운데 녹색에 들어가 있죠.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A. 예. 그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자, 이쪽이건 이쪽이건 지금 바람 안 부니까 여기 와가지고 근데 가보죠. 예. 아시겠네. 꽂고 이거 뭐라고 써 있죠? 예, 움켜쥐면 돼요. 한 번에 끝까지. 노즐은 화점을 향해서 정확히, 예, 사격 훈련할 때처럼 딱 놓고 한 번에 끝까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강의실에서 뭐 불이 났다, 그런 구획실에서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불이야를 외쳐줘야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야 대피를 하니까. 그리고 소화기가 있으면 한번 끝까지 사용해 보시고, 그리고 안 꺼지면 그냥 대피하시면 돼요. 예, 이제 길어지면은 말이 너무 늘어지니까 한번 불을 붙이고 이 소화기가 어느 정도, 요 하나의 소화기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같이 지켜보자고요. 조심해야 돼요.
음.
휘발유 불 붙일 때. 조금 있다가 잠깐 있다가. 자, 이럴 때 뭐라고 외쳐야 되죠? 그렇죠. 아이.
화재를 가정해서 소화기 사용법 교육을 하겠습니다.
자, 빼고 그냥 딱 빼고, 빼고 그냥. 그리고 네, 이제 조준을 하고, 조준을 하고,
어, 끝까지.
네. 그렇지, 이렇게 꺼졌다고 멈추는 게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네, 잘하셨습니다. 방금 보시면 닿는 순간 불이 꺼졌죠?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죠? 웬만한 아마 구획실 안에 화재는 대부분 소화기가 있으면은 거의 대부분은 아마 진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도 알 수 있게 불이야라고 외쳐주시고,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당연히 다 필요하고요. 그렇게 하는 게 맞고요. 소화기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